주승환교수의 실전 귀농 시리즈 농업경영체 등록, 농업인 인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농업인 농업경영체 등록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걸 왜 등록해야 되는지를 알아야 되는데, 그 농업경영체 혜택을 받으려고 등록한 게 제가 목적입니다. 이 잘못 알고 있는데 농업경영체는 농지 취득할 때 아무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. 농지를 취득하시려면 농업인 등록을 하시고 확인을 받으시면 되는 거고, 세금 감면을 받으려면 소득세법에 의해서 재촌자경이라는 조건을 만족해야 됩니다. 이걸 하게 되면 취득세 및 양도소득세가 감면되기 때문에 이런 거를 확인한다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농업경영체를 왜 등록하냐? 제가 귀농해서 순수하게 농사지면서 혜택을 받으려고 진행을 합니다. 뭐 정부에서 자금 지원을 받거나 이런 거는 너무 큰 일이고, 먼저 귀농했을 때 힘든 게 뭐냐면 농자재를 사려고 이제 농협이나 이런 쪽에 가면 할인을 해주지 않습니다. 할인이라고 해봐야 그 부가세 부분을 빼주는 거라서 십 퍼센트 할인이고, <clears throat> 경유 뭐 농, 농업을 짓거나 하면 이제 기름을 싸게 농협에서 주는데, 이건 장비가 있어야 해서 아직은 장비까지 산 상태가 아니라서 이제 별 특혜가 없습니다. 그 또 하나는 이제 농협이나 산림조합 가입인데, 관련 지원사업 혜택을 받을 수 있을 거라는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농업경영체는 꼭 필요한 사람만 등록하시는 게 최선인 것 같습니다. 등록 절차는 <clears throat> 농지에서 경영, 경영하면 농업경영체고, 임지에서, 임야에서 경영하면 이것도 농업경영체입니다. 어업을 해도 농업경영체이고, 일종의 농업을 전체를 포괄하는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농지에서 경영하면 농산물 품질관리원에서 이, 이 허가를 받으면 되고, 임야에서 경영하면 산림청에서 받으면 됩니다. 그러니까 관할지역 산림청에 가서 허가를 받으면 되는 겁니다. 이걸 다 받고 나면 이제 민원 자동 발급기에서 발급을 받아서 농자재 사는 이제 농협에 가서 이걸 제시하면 이제 이 할인을 받게 되는 거죠. <clears throat> 그러면 먼저 저는 이 농지보다는 임야에서, 그러니까 농지는 아직 없고 이 임야가 일부 있기 때문에 임야에서 이제 그 원하는 거를 재배하기 위해서 그 알아봤습니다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오른쪽에 있는 거는 그 자격 요건입니다. 자격 요건이라기보다는 이제 혜택이죠, 혜택. <clears throat> 그래서 여기 보시면 농협에서 그 혜택 받는 거, 산림조합에서 혜택 받는데, 아까 얘기한 십 퍼센트 부가세 영세율 적용, 이 십 퍼센트 할인해 준다는 게 농업용 기자재 부가가치세 영세율 적용, 요 해당하는 게 되겠습니다. 그리고 또 농업용 면세유 공급, 임업용 면세유 공급. 근데 뭐 장비가 없으면 사실 이거 아무 의미가 없기 때문에 사실 뭐 그 순수하게 얘기해서 농자재 살 때 주로 비료나 이런 거 대량으로 살 때 십 퍼센트 할인하는 게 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농업의 농업경영체 등록은 아주 쉽습니다. 농업 경, 농어업 경영체 육성 및 지원에 관한 법률에 따른 그 법령을 보게 되면 그 등록 요건이 농작물 재배하는 사람이면 거의 다 됩니다. 최소 근데 천 제곱미터니까 한 삼백 평 이상 또는 화훼작물 뭐 이런 거 했을 때는 한 이백 평, 그리고 고정실 온실이나 이런 시설을 설치했을 때는 한 백 평 정도면 에서 농사를 짓고 있다는 거 확인만 하면 되는 거고, 가축 사육, 뭐 곤축 사육 이런 거에 따라서 신청을 하면 되는데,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확인을 실제 해야 됩니다. 실제 그 여러분이 이런 걸 확인하는 게 아니라 이거를 확인하는 분들이 와서 실제 경영하는지를 체크합니다. 가장 중요한 게 내가 땅이 있다 이렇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실제 농사를 짓고 있는 게 확인돼야 됩니다. 등록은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이라고 하는 또는 농관원이라고 하는데 거기에다가 신청을 하면 됩니다. 구비서류는 자경농지, 뭐 또 임차인 이에 따라 다르긴 한데 영농사실 확인서가 제일 중요합니다. 이건 뭐냐면 이 이장이나 아니면 근처에 두 명 이상 거주하고 있는 농, 농인, 농민한테 허가를 받아야 된다는 겁니다. 말을 좀 더듬긴 했는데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. 왜 그러냐면 이거를 써주지 않으면 사실은 이 등록이 불가능합니다. 그 외 뭐 본인 명의 농자재 구매 영수증 또는 농산물 판매 영수증은 내가 사거나 판 곳에 가서 확인만 하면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 이제 힘든 상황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주변 농민들하고 관계를 좋게 하고, 사실 관계를 좋게 할 수밖에 없는 게 내 농사 짓는데 물이 떨어지거나 아니면 뭐 그 농기계가 잠시 뭐 안 갖고 온 게 있다 그러면 옆집 가서 빌려와야 되거든요. 그러면 그, 그분들하고 사이가 좋게 되고, 저는 사실 그 농사 지을 때마다 거기 가서 거기 계신 분들하고 술도 한잔하고 뭐 편하게 말할 수 있는 사이가 될 정도로 해서 친한, 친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본인이 농사 짓는데 남의 도움을 받지 못하, 않고 농사 짓는 건 불가능하기 때문에 실제 이, 이런 이 관계를 좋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
저는 근데 사실 농지가 없기 때문에 그 산에 있는 곳에다가 그 나무를 큰 영향을 안 주고 산나물하고 그리고 더덕을 심었습니다. 더덕하고 참 그 두릅, 두릅도 일종의 나무기 때문에 그냥 주변에 심어 놓으면 자동으로 이 자라게 됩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그 임업경영체도 마찬가지로 그 농업인용, 농업법인용이 있고, 가장 중요한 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농업경영체 영농사실 확인서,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등록 대상자는 이제 뭐 임업 및 산촌진흥촉진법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약초류, 약용류, 수목, 부산류, 관상, 산림류 이런 것들을 하시는 분이면 되고, 임산물이 천 제곱미터 이상, 그러니까 한 삼백 평 이상 돼야 되는 거죠. 그리고 산나물하고 분재는 삼백 제곱미터 이상이니까 백 평 이상이면 됩니다. 그리고 밤나무, 잣나무, 표고버섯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, 저는 이 목적이 뭐냐면 더덕이나 두릅인데, 두릅은 예전에 청주에 있던 어, 아시는 분 산에서 갖고 와서 심었던 거고, 이 더덕은 제가 이제 막걸리를 잘 만드는데 <clears throat> 더덕 막걸리 같은 걸 만들기 위해서 이 산나물류를 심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그 백 평이지만 그 주변 제가 가지고 있는 땅 전체를 더덕으로 심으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계속적으로 농사를 확대해야 되기 때문에 이 농업경영체 등록이 필요했던 겁니다. 오른쪽은 임업 및 산촌 산진흥 촉진에 관한 법률 시행규칙에 따라서 임산물 소득원 지원 대상이 되는 품목입니다. 그러니까 이런 거를 얼마나 심느냐에 따라서 이제 허가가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허가 가능한 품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실제 등록을 하기 위해 가지고 서류를 이제 먼저 등록을 했습니다. 그래서 서류 제출은 뭐 더덕은 삼백 포기 구입 확인서는 최근에 구입했기 때문에 이제 확인이 됐는데, 이걸 친구 통해서 사가지고 삼백 포기를 더 샀습니다. 그래서 처음에 삼백 포기를 심었는데 농사를 처음 짓는 사람이라서 땡볕에 심어가지고 더덕이 다 말라 죽었습니다. 그래서 또 삼백 포기를 사갖고 와서 그늘에 이제 또 심고 나니까 그 전에 심었던 부분을 찾을 수가 없어서 그 뭐야 나무젓가락으로 심은 부분에 다 표시를 해놨습니다. 그리고 오른쪽은 예전에 청주 땅에서 두릅을 얻어와서 심은 건데, 그때 당시에 이제 영수증이 있어야 되는데, 그때 이제 그 작업을 하기 위해서 샀던 농기계를 산 영수증이 다행히 있어서 그, 그쪽에서 이제 영수증을 확인했습니다. 그리고 실제 심어 보니까 두릅 같은 경우는 뭐 그냥 대충 다 잘 자라는데 약간 잡, 잡, 잡나무에 비슷하기 때문에, 더덕은 사실은 햇빛에다가 이제 있는 곳에다 심으니까 살지를 못, 못하고 다 말라 죽었습니다. 그리고 더덕도 뿌리가 있고 일 년근 뿌리가 있고 또 그 새싹을 키운 게 있는데, 이 뿌리하고 이 뭐야 새싹 키운 거하고 여러 가지를 합쳐서 심어봤습니다. 테스트 삼아서. 그래서 추후에는 어떤 거를 심을지 정하고 또는 씨를 뿌리거나 하는 방법으로 해서 근처 이 소유 산에 전부 더덕을 심을 예정입니다. <clears throat> 실사를 오면은 실사하시는 분들이 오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오른쪽처럼 이제 끈으로 위치를 다 표시해 놨습니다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실제 더덕이 피고 있는 모습이 있어야지, 땅속에 더덕이 있으면 이게 더덕인지 아닌지 모르기 때문에 그 실사 시에는 반드시 겨울보다는 이제 그 농작물이 자라고 있는 때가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실사에 맞춰서 허가를 받아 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제 뭐 <clears throat> 허가는 받았고, 허가를 받고 나니까 그 농업, 이 농업 경영서 이 뭐야 확인서는 그냥 무인 발급기나 뭐 민원 이십사 아무 데서나 다 뛸 수 있는 전산화 됐기 때문에 쉽게 이제 뛸 수가 있었고, 그 다음에 이제 <clears throat> 농업인에 관해서 자주 여쭤보는데, 농업인을 주로 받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, 대표적으로 유튜브 보니까 농지를 살려고 하시는 분들이 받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농업인 확인서를 받는 거는 어딘가 봤더니 임업경영체, 어업경영체, 농업경영체, 농업인 뭐 다 상관없이 농관원에서 받습니다. 등록은 산림청에 했는데 농업인 확인서는 농관원에서 받는 거죠. <clears throat> 그 임업의 경우 이제 신청은 산림청에 했으나 확인서는 농관원에서 받는 게 특이했었다. 이런 거를 확, 알고 계셔야지, 안 그러면 농업인 확인을 받는데 이게 도대체 어디서 받아야 되는지 궁금할 때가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농업인 확인서 발급은 그 농업인 확인서 발급 규정 제이 조 이 항에 보면 농업인 확인이란 뭐 시행령 제삼 조 일 항의 농업인임을 이 고시에 따라 농립, 국립농산품질관리원의 지원장 및 사무소장이 확인하는 것을 말한다. 그러니까 이제 국립농산품질관리진흥원에서 받는다는 거를 확인하는 거죠. 근데 이건 어디서 받냐? 주소지 관할에서 받는 게 이제 특징입니다. 그러니까 내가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받는 위치가 달라지는 거죠. <clears throat> 그러면 농업인이 뭐냐? 농업인하고 농업경영체는 섞여 있어서 도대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, 농업인에 필요한 그, 그 특별한 경우는 농지 구입 때 말고는 농업인이 필요한 것 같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농업경영체 갖고도 충분히 그냥 농사에 관련된 지원을 받는데 아무 문제가 없으니까 굳이 농업인을 받, 받을 이유는 이 확인을 받는 거죠. 확인을 받는, 받을 이유는 없는 거로 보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 비디오 보면 전부 그 농지 취득하려는 사람들이 이제 농업인을 받는데 그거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여기 보시면 농지법에 따라서 천 제곱미터 이상 농지를 그에 대해서 이제 농지 원부를 받아서 제출한 사람 뭐 이렇게 나오는데, 농지 원부라는 게 이제는 또 없어지기 때문에 어떻게 또 변화가 바뀔지 모르겠지만 하여간 앞부분만 중요합니다. 천 제곱미터 이상 농지를 소유해서 농사를 짓거나 아니면 대리경작을 한 사람이나 또는 그 연간 뭐 백이십만 원 이상 농산물을 판매 계약을 체결하고 서면 계약서를 제출한 사람, 또 구십 일 이상 뭐 농사를 짓고 있는 사람, 이런 식으로 농업인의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본인이 어디에 해당되는지 예, 확인해서 하시면 되고, 농업인은 이거 뭐 사실은 당연히 되는 건데, 농지를 발급하려는 사람들은, 그러니까 농지를 구매하려는 사람 이런 걸 확인하려고 하니까 한번 확인해 보세요. <clears throat> 농업인 확인서 발급은 뭐 농업인에 해당돼야 되는데, 제가 짓고 있는 그 요, 요건에 맞는 게 농지 삼백삼십 제곱미터 이상의 고정실, 온실, 버섯 재배사 시설을 설치하여 식량, 채소, 과일, 약용량 버섯을 종사, 재배하는 사람, 또는 뭐 쭉 여러 가지 해당 사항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<clears throat> 해당되는 사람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 근데 여기서 농지니까 임업은 상관이 없는 거죠. 그래서 여기 보시면 그 하여간 임업에 해당되는 그 상황이 되겠는데, 여기 보니까 제가 해당되는 건 임업 및 산촌 진흥 촉진에 관한 법률 시행규칙 별표 이 버섯류, 산나물, 버섯류, 산나물, 산나물류 분재 삼백 제곱미터 이상에 해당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백 평 이상 심은 게 맞는 거죠.
근데 여기에 보면 농지라고 돼 있잖아요. 빨간색은. 그러니까 사실은 제가 해당되는 건 이 농지에 해당되는 게 아니라 나항의 이항에 해당되는 거죠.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농업인 확인 받으려면 농지에서 농사를 지면 되는 거고, 임지에서는 이 산나물이나 이런 걸 해서 이 임업을 하면 되는 거라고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것도 재밌는 거는 본인이 농업인인데 배우자의 경우도 농업인이 되냐 했을 때 당연히 배우자는 농업에 종사하니까 그 주민등록표에서 육 개월 이상 연속으로 함께 등록한 사람에 한해서는 이제 가족이나 아들, 자식, 뭐 와이프까지 다 농업인이 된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농업인과 이 뭐죠? 농업 경영체에 관해서 다뤘고, 다음에는 농지법에 해당되는 거, 소득세법에 해당되는 거에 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이게 왜 그러냐면 농지 원부에서 뭐 농지 대장으로 바뀌면서 뭐 등록이 안 되면 그 과태료를 내거나 농지에 농막을 신청했을 경우에 과태료를 내거나 그리고 세금을 많이 내거나 사고 팔았을 때 그런 거에 해당 사항을 알고 계신 게 좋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이 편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